우리 어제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그 장면에 대하여서 우리 어제가 아니고 지난 금요일 말씀이죠. 이제 죽음을 각오하고 이 아람 진으로 나아갔던 이 나병 환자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가 아람의 진영에 갔을 때에 전쟁이 이미 끝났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이제 정신없이 음식을 먹고 또 온갖 폐물들을 숨기고 있을 그때에 이제 섬광처럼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이제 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여기 있을 것이 아니라 왕에게 가서 말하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왕에게 보고를 했더니 왕이 이거는 적의 유린술이다, 속지 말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때 신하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 말 5필만 보내어 확인케 하소서라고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이런 참모가 있는 게 참 행복합니다. 여러분, 안 된다고 할 때 아유 마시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바로 그때에 그런 정말 그 좋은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옆에 참모들, 돕는 사람들이 필요하고 또 그 이야기를 듣고 아 그래 우리 그렇게 하십시다 라고 고집 피우지 않고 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이제 어떻게 됩니까? 정말 실제로 가서 보니 진짜로 아람 군대가 마치 도망가듯 다 모든 무기와 또 그 전리품들을 다 두고 갔다는 것이죠. 그렇게 이 이제 보고가 왕에게 될 때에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 보고하러 왔다가 오는 사람들이 이제 왜 이렇게 기뻐서 온대? 라고 얘기하면 막 주변에 이제 전쟁이 끝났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한 몇몇 사람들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 이제 사람들이 우르르 다 아람 진영으로 가서 이제 그들도 이제 음식들을 이제 챙겨 오는 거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때 당시 왕이 성문을 지키라라고 얘기했던 그 왕이 의지했던 장관, 그리고 엘리사에게 어찌 하나님께서 하늘에 구멍을 내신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느냐라고 불신했던 그 장관이 사람들의 인파에 휩쓸려 밟혀 죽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시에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말했던 이 두 가지 그 선포가 다 이루어짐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네가 내일 이맘때에 우리 곡식이 한 세겔에 거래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던 그 말이 응하여졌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불신했던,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을 욕보였던 이 장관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셨던 메시지, 여러분 그것은 이제 다시금 생각하라는 말씀을 드렸고, 자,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 8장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8장에서 여러분 역시나 이 두 개의 현장을 여러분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는 한 가정의 어려움, 일반 가정의 어려움이었고, 한 그 가정은 왕의 가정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이래서 여러분 이 그 한 가정은 어떤 가정입니까? 여러분 그 수넴 여인, 여러분 이 수넴 여인이 여러분 정말 그 처음부터 지금까지 엘리사의 사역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한 사람. 여러분 빌립보, 그러니까 바울에게는, 신약의 바울에게는 이 빌립보에 이 자주장사 루디아가 있었다고 한다면, 또 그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있었다면, 오늘 이 그 엘리사에게는 이 수넴 여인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수넴 여인은 결정적일 때마다 이 엘리사에게 힘이 되어 주었던 사람이었죠. 그러면서 이 수넴 여인이 이제 어떻게 됩니까? 기근이 오는 걸 엘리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7년의 기근이 오게 될 테니 당신은 어디 거처할 데가 있으면 그곳에 가서 7년 동안 좀 머무르다 오십시오 라고 아주 좋은 이야기를 해주죠. 그래서 이제 엘리사의 이야기를 듣고 이 사람이 이제 가게 됩니다. 근데 돌아와 보니 어느 생판 모르는 사람이 자신의 집을 차지하고 자신의 밭을 차지하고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아무리 내놓으라고 해도 아, 여긴 내 땅이다 한사코 우기면서 이제 이게 실랑이가 벌어진 거죠. 이제 이런 내용들로 있었을 때에 적잖이 당황했을 겁니다. 그 가뭄을 피하라고 얘기한 것은 참 감사하지만 그로 인해서 어떻게 정말 그 블레셋 땅에서 이들이 거하고 또 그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돌아와서 자기 집의 전토를 위하여 호소하려 왕에게 나아갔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런 이제 어려운 상황이 이제 진행되는 것이죠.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자기가 뜻하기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우리도 인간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죠. 그러면 이때 어떻게 돼야 되느냐? 이게 자기가 범죄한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건 또 반드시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꼭 그렇지만은 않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증거 삼고 하나님의 증인 삼으시려고, 또 이런 이 과정을 통하여서 더 귀하게 다른 사람들을 세우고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정말 사명자의 길을 가게 하시려고 또 이 일들을 또 주시기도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하여서 어떻습니까? 이제 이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 하나님의 일들이 성경에 기록될 수 있게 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죠? 라고 할 때에 여러분 제일 먼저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주변 사람들 탓하는 것을 먼저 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것을 먼저 택하시기를 원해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과정 가운데 내 회개한 모습들을 돌아보고 점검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 이게 끝나고 나면 진짜로요, 여러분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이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 역사하시려고 말씀하시려고 하는 게 있으시구나, 나의 믿음을 키우시려고 하는 그런 내가 항상 이렇게 믿음이 정체되어 있으니까 믿음을 세우시기 위한, 아니면 또 이 과정을 통하여 기도하게 하시고 무장하게 하셔서 더 큰 믿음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신묘막측한 계획이 있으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이 수넴 여인에게 이 어려움이 다가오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을 엘리사가 듣게 되었고 또 게하시를 보내어 왕에게 이 수넴 여인을 변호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되는 것이죠. 그 역사로 말미암아 이제 이 수넴 여인에게 다시 땅이 돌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또 하나의 질문. 아니 도대체 이 수넴 여인이 무엇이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수넴 여인을 돌보시고 또 엘리사가 이렇게 정말 돕는가라는 부분들을 보게 된다면 여러분 이게 사실은 영적인 비밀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다 어쨌든 이 내용들, 수넴 여인의 내용들을 기억하시고 마지막에 정리할게요. 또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어떤 사건이냐? 아람 왕 벤하닷이 여러분 병에 걸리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벤하닷이 이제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는지, 그 전에는 군대 장관 누구죠? 나아만이 나병에 걸려서 이제 왕이 온갖 폐물을 가지고 엘리사에게 보내게 됩니다. 아니요, 엘리야에게 보내게 되죠. 그때도 여러분 이제 이 그 온갖 폐물을 가지고 우리 이제 그때 이제 기억하시죠? 정말 어마어마한 그런 정말 오늘날로 정말 어마어마한 상당의 예물을 가지고 엘리야를 보게 하십니다. 근데 그 과정 가운데 그 모습, 나아만의 모습이 재현되는 것처럼 그때는 나아만이었다면 이제 자신이 이제 아프게 된 것이죠. 그리고 아마 시간이 지났으니까 동일 인물은 아닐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이제 왕 벤하닷이 이제 그 자신의 정말 뭐라고 해야 되나, 사자, 자신이 보내고 싶은 신하 이 하사엘을 보내서 이 엘리사를 만나게 합니다.
그런데 엘리사에게 물었더니 엘리사가 조금은 묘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왕이 당신에게 우리 왕이 병이 나을 수 있는가 그렇게 물어보라 하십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엘리사가 왕에게는 왕의 병이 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게 하고, 그러나 왕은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러고 나서 이 하사엘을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가 그냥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아무 말도 없이. 그리고 우는 거예요. 그럼 얼마나 황당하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게 왜 그렇게 우시나요? 당신이 나중에 이스라엘에 행할 그 일들이 정말 생각이 나서 내가 울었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아니, 개 같은 제가, 부족한 제가, 연약한 제가 무슨 일이 있다고, 무슨 힘이 있다고 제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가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 두 가지 이야기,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제 하사엘의 집에 고국으로 돌아가서 왕에게 보고하기를 진짜 왕이 병이 나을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다음날 하사엘이 왕을 암살하여 본인이 스스로 왕이 되게 되지요. 그렇게 해서 비참하게 이 벤하닷의 최후가 그런 말로가 그렇게 끝나게 되었습니다. 자, 이 장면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교훈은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서는 행한 일대로 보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드렸죠? 이 벤하닷이, 아니 이 수넴 여인이 도대체 무엇이간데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돌보고 이렇게 여러분 함께 하시는가? 여러분 이제 우리 리더 캠프를 다녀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여러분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나는가? 여러분 다른 사람 볼 것도 없고 하나님을 감동시킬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 여러분 이제 지금 전도가 안 되는 이 척박한 시대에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전도하는 교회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제 우리 히스토리 교회도 전도하러 가셨었죠. 그런데 어느 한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그 교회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여러분 폭우가 쏟아져도 전도하러 간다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전도하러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런 날씨에는 거리 아무도 없는데 저희가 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까? 비가 여러분 정말 장대비가 쏟아지는 날 우산 쓰고 나가보신 적이 있으세요? 여러분 1분도 아니고 30초만 되면 바로 젖어요. 진짜 30초만 돼도 정말 하의는 정말 종아리까지는 그냥 젖습니다. 그런 비에 사람들이 지나갈 리도 없고 또 그런 상황에 여러분 전도한다면 전도도 사실은 되지가 않아요.
전도하는 그 부분들이 오히려 복음이 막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교회에 그 부분들은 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그래서 나중에 궁금해서 다른 탐방 오신 분이 물었답니다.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이 교회는 왜 그렇게 전도하십니까? 라고 얘기했더니 우리는 사람을 보고 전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보고 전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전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감동하시면 하나님께서 영혼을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여러분 진짜로 어느새부터인가 노방전도가 참 어려워졌어요. 우리 교회도 우리 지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럴 때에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가 전도를 나아가야 되나요? 라는 부분들이 됐을 때 여러분 제게 주신 그 감동도 동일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기 전부터 정말이 하나님을 감동시키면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서 영혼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일일 일전도 이 하반기에 그 마음을 품고 여러분 기도하시며 복음 전하고 계십니까? 네, 그러고 계세요? <laughs> 그러고 계신데 여러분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느냐? 여러분 두 가지 마음이에요. 내가 빚진 자의 마음, 내게 이 은혜를 주신 하나님, 그래서 이 사랑을 나도 어떻게든 갚아야 되고 어떻게든 흘려보내야 되는데 라는 강력한 마음을 가지셔야 되고, 두 번째 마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마음으로 여러분 복음을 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람에게 그래서 매이지 않아요. 여러분 이 사람이 안 오면 이 사람 밥 주고 선물 주고, 여러분 정말 제가 정말 청년 때 정말 얼마나 많이, 그래서 여러분 카드빚이 정말 한 달에 어쨌든 이렇게 될 정도로, 왜냐하면 돈이 없으니까. 그리고 빚이 지면 이제 방학 때 되면 그것을 쌓아놓고서 여러분 알바해가지고 또 노가다 뛰어서 여러분 이걸 갚고, 여러분 지금 복음을 전하기 위한 이 삶을 이 그냥 일반 대학생인데 마치 신학생처럼 사역자처럼 이렇게 복음을 전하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고 나서 제가 진짜 여러분 그 사람, 이 사람에게 인간적으로 전하는 것은 표가 나는 게 어떠냐면 이 사람이 아니면 그렇게 실망이에요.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작정하면서 기도했는데, 금식하며 기도했는데 이 친구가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실망을 하죠. 근데 여러분 정말 너무 신기하게 작정하여 기도하는데 너무 신기하게 여러분 이틀 동안 기도했던 사람, 이틀 동안 연락한 사람, 혹은 여러분 밖에 나가서 여러분 30분 전도할 때 만났던 그 사람, 그 사람이 교회에 오는 거예요. 너무 신기하죠. 왜냐하면 그 기도가 정말 이 사람에게 안 될 때, 우리 성경 말씀에 70문도 전도자가 나아갔을 때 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여 이 사람이 복음을 듣지 아니하면 정말 신발을 떨어버리라. 그 사람이 복음을 들으면 그 사람이 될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가 빌었던 평안이 다시 나에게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이 메시지가 동일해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그 전했을 때 그렇게 복음 전해가서 열매 맺은 분이 바로 여러분 우리 매년마다 빼놓지 않고 오는 우리 황태민 집사님 가정이에요.
그래서 황태민 집사가 여러분 그때 정말 그 당시 학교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상황이 그 친구가 열매를 맺게 되었죠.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헌신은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넴 여인의 이 헌신을 하나님이 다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을 감동시켰고 하나님의 사람을 감동시키니 여러분 정말 번번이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어쩌면 이렇게 정말 이 여인이 도대체 무엇이 간데 이 여인에게 이런 정말 총애와 이런 은혜를 베풀 수 있습니까? 아마도 단언컨대 그 정도로 아마 엘리사를 귀하게 섬기고 힘이 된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함께 하셨죠. 또 다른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벤하닷이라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벤하닷, 여러분 아마 이름이 아람 그 왕의 이름 중에 이 벤하닷이라는 이름을 가진 왕들이 참 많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왕이 누구입니까? 바로 직전에 그 북이스라엘을 쳐들어왔어. 이 사마리아로 바로 진격해서 사마리아를 포위했고, 우리 이제 앞서 나왔던 이 그 지난주 말씀 같이 나눴죠. 그 나라를 포위하고 힘들게 하고 심지어 부녀자들이 자신들의 자녀를 서로 먹으며 이렇게 기근의 때를 버티십시다 라고 이야기하는 끔찍한 일들을 벌이겠던 그 장본인, 그게 바로 이 벤하닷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한 것만 기억하시는 분이 아니라 여러분 악하게 했던 것도 기억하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냐? 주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뭐라고 기록하시죠? 성경에는 내 죄를 도말하신다라는 겁니다. 이 도말이란 단어가 여러분 참 어려운 단어이긴 하지만 정말 쏙쏙 박히는 단어인데 왜 그러는 거? 옛날에는 여러분 이제 그 장부에 빚을 기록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뭐 정말 언년이네 3만 원, 또 우리 오서방네 5만 원 이렇게 이제 기록을 적는단 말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울 수가 없어요. 옛날에 지우개가 없었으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것을 붓에 써서 붓을 어떻습니까? 이걸 붓칠을 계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꺼멓게 먹지처럼 만드는 거죠. 당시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이름을 기록하면 그것을 까맣게 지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도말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죄를 주님 앞에 고백하면 이 죄가 도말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러나 이 벤하닷은 여러분 되게 중요한 장면인데, 여러분 이가 정말 하나님 사람 앞에 여러분 예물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 자세를 낮췄어요. 그렇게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벤하닷은 응답되지 못했을까? 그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 그가 행한 일대로 보응받는, 그가 수많은 사람들을 어렵게 하고 힘들게 했던 그것을 하나님이 보응하시는 것이요. 두 번째, 그의 여러분 그 정말 그 엘리사 앞에 나왔던 그것은 여러분 지극히 믿음이 아니라 지극히 개인적인 목표를 가지고 왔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오늘날 신앙생활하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매우 중요한 내용을 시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주 앞에 나왔을 때 여러분 정말 문제로 나오는 것, 그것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문제로 찾아가시거든요. 문제로 말씀하시거든요. 이 문제가 없으면 주님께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나 첫 번째 나올 때는 그 문제와 아픔 때문에 나왔지만 여러분, 우리의 얄팍한 생각을 가지고 이 문제만 해결되면 난 이제 교회 안 다닐 거야. 아, 이 문제만 해결되고 난 다음에 급한 불만 끄자고. 누가 주변에서 왜 너 이렇게 교회 열심히 다니니? 라고 하면 빈말이라도 아, 이 문제 끝나고 나면 안 갈 거야. 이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의 중심에 여러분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정말 이제 올해 고3 이제 수능 기도회 하시는 분들도 참 많은데 내가 대학에 합격하려고 또 이 졸업반에 있는 친구들은 취업을 준비하고 고시를 준비해요. 임용고시 또 간호고시 뭐 여러 가지 각종 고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시험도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고 나는데 여러분 이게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믿는 이유가 여러분 내 출세와 내 영달과 내 직장의 취업과 이것만이 목표가 돼서 나온다면 여러분 하나님은 기가 막히게 했어요. 왜요? 우리 마음의 중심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떤 문제 때문에 여러분 이거를 정말 반짝하고 나오고 이 문제 해결하고 나면 나도 알아. 다시 돌아가서 이제 조금 이제 있다가 아, 또 문제가 다닐 때마다 올 거야. 이게 내가 그 밑속 깊이 그게 남아있다면 하나님께서 물론 응답 주실 때일 수 있어요. 믿음이 어리면 응답을 주세요. 그러나 그 시간이 지연되고 또 오래 걸려요. 왜? 여러분 그게 복이거든요. 그래야 이 사람이 진짜 바닥까지 회개하고 정말 그 남김없이 회개하고 남김없이 겸손해지고 정말 참말로 기도하고 진정으로 기도하며 간절히 주님을 찾는 믿음이 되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진짜 여러분 진짜 회개가 되면 아 그래요 주님 제가 잘못 살았어요 란 진정한 회개로 주 앞에 나아가 새로운 믿음이 돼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 정말 고등학교 때 우리 어제 간증했던 김홍겸 청년도 마찬가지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 여러분 오히려 정말 그 고3 때 믿음이 자랐어요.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하여서 정말 내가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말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 대학생활 하면서 좀 많이 풀어졌는데 그냥 더요. 그러다가 이제 시즌이 되면 여름 성경학교래 여름 수련회나 또 겨울 수련회나 이런 이제 시즌이 되면 이야기를, 아, 너 요즘 믿음이 많이 약한 것 같은데 너 이 부분도 하나님께 약속했던 거 기억해? 라고 하면 아, 네, 제가 기억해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다시 저 믿음으로 뜨겁게 나아가요. 그래서 어제 우리 간증했던 고백처럼 제가 일주일에 두 번은 새벽기도 드리겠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지금 새벽에 지금 나와 앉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약속을 반짝하며 어떤 수단을, 어떤 목표를, 또 어떤 것을 얻기 위한 여러분 수단으로 주님께 기도하면 안 되고, 이것이 여러분 발판이 돼서 기도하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목표가 아니라 이것이 과정이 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새벽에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이유가 여러분 뭔가를 얻기 위해서 또 이게 아니라 여러분 이거를 과정 삼아 기도하는 자에게, 그래서 여러분 진정으로 회개하고 또 진정으로 주님을 찾으며 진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시는 믿음의 성도, 이 삶에게, 이 삶과 이 사람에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 수넴 여인과 이 벤하닷 왕에 대한 이야기, 아람 왕에 대한 두 사람의 이야기를 살펴보았어요. 한 사람은 일반인이었고 한 사람은 왕이었어요. 하나님의 왕을 무시했던 것이 아니라 이 왕의 교만과 이 왕의 얄팍함, 또 왕에 행했던 이 사람을 정말 죽이는 이 정말 그 극악무도한 일들을 했던 것, 하나님이 다 기억하신 거예요. 이것을 내려놓지 않는 한 이 삶은 하나님께서 정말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거죠. 반면에 여러분 어려움이 있어요. 똑같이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수넴 여인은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번번이 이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 두 가지, 이 심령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전심으로 행했던 믿음의 열심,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을 감동시켰던 이 믿음이, 이 중심이, 이 진심이, 또 이 전심이 이의 삶을 변화시켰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고 이 영혼이 간구할 때마다 응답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내가 평소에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여러분 이 새벽에 정말 주님께 기도하는 건 다른 거 어떤 목표가 아니라 뭘로 하나 얻게 하기 위하여 나의 영달을, 나의 취업을, 나의 시험 합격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이것을 과정 삼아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의 정말 정말 부족함과 또 나의 연약함과 또 나의 하나님 악습이, 또 나는 정말 그 부분들에 하나님께 원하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걸 통하여 발견하여, 이 과정과 이 어려움을 통하여 발견하여 더 성숙된, 더 정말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지는 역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모든 정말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하는 인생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가 예수를 닮는 인생이요, 또 예수가 나의 힘이요 라고 고백하며 날마다 모든 어려움 가운데 정말 담대하게 승리하는 믿음의 히스토리인들이 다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